안녕하세요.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. 오늘도 해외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하루에 백만 원 넘게 추세 수익도 이렇게 길게 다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화면 보시면 빨간 띠하고 파란 색깔 띠가 있는데, 빨간 띠가 내려가는 그림 보여주면 하락 추세로 보고 매도 대응을 해서 수익 낼 수 있다고 했죠. 검정선 위에서 음봉 보일 때 매도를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를 했으면 손절매는 육삼공에서 육사공, 육오공 여기다가 손절매를 설정하고, 그 다음에 손절이 안 된 상태에서 하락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. 단타 수익은 사십오, 육백삼십에서 오백구십까지 사십, 사십 포인트가 내려가면은 단타 수익이 백만 원 나오죠. 여기에서 단타 수익으로 백만 원을 청산해주고, 그 다음에 추세를 가져갑니다. 추세는 단타 청산하고 나서 이 파란 띠가 이렇게 쭉 이렇게 쭉 계속 내려가다가 올라올 때 청산하면 되는데, 여기가 사, 사, 일, 삼, 매도가가 육삼공, 그럼 오삼공, 사삼공 해가지고 이백 포인트가 넘게 들어갔으니까 추세 수익이 지금 백 포인트가 삼백만 원 정도 하죠. 육백만 원 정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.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 해서 총 칠백만 원 정도 수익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시스템 차트가 있고, 제가 지금 설명드린 방법을 실전에 활용하면 백만 원 단타 수익하고 추세 수익 육백만 원, 추세가 좀 길게 나올 때 그래서 칠백만 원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다가 설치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문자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소개 남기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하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